아니, 여긴 도대체 어디예요? 대감.
여기는 경복궁이요.
경복궁. 아니 대감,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우선 주상전하께서 안녕하신지 한번 같이 가봅세.
어, 맞소이다.
서두 서두 서두르자고. 어. 아니 저 전하가 어디 가는 거야?
전하! 전하! 전하!
이건 또 무슨 풍경이요? 뭐, 뭐요 대감?
사진이 무엇이오?
사진이라니. 대감, 이건 이거 무슨 것이오?
Thank you for your help. <laughs> Take your time. Am I good?
대감, 대감 내 말 좀 들어. 아니 아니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또 그랬단 말이야?
다 또 그러지 않았소이까?
아니 내가 내가 언제
대감 때문에 매번이 뭐요? 내 바지 텐데.
이거 어떻소? 어디 갔어?
임대감!
왜 지시오 대감?
전하가 보이지 않소이까? 저기 전하! 전하! 전하!
집이 아니오.
장영시대 해시기에 어젯밤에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이 시대로 온 것 같소이다.
하하. 아, 힘이 불끈불끈 나는 것 같소. 대감, 대감 어떻소?
허허, 대감, 이게 다 무엇이오?
심대감, 말세요 말세.
아, 그런 것 같소.
복잡하오. 허허.
아니, 보아하니 행색이 젊은 사람들인데 이 바쁜 시간에 뭐 하시는 거요?
어허, 무례하도다.
영의정 좌의정을 보고 젊다니.
아니, 복장을 보니 천민 같은데 이분이 누구신지 알고.
아니, 좌의정? 좌의정?
이분은 한나라의 영의정이시다.
이끼 이 사람들아, 젊은 사람들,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에 정신들 차리시게.
엄하도다. 대감, 내가 하겠소.
영.
심대감이 사시오.
그럼 좀 빌려주시오, 대감.
뭐 매번 빌려가서.
어, 내가 또 언제 또
빈대떡 두 장이랑 막걸리 시원하게 걸로.
냉큼 주시오.
뭐 하지요? 어허, 어허, 심대감.
대감.
내가 하지 않았어. 대감은 잘 들으시오. 내가 하는 일마다 딴지를 건 게 심대감 아니었소이까?
아니, 무슨 말이오? 내가 이 말을 하지 않으려 했는데 대감 때문이야말로 이 나라의 평국이 이 모양 이 꼴에 되지 않았어.
허허. 당파 싸움을 시작한 것이 심대감 당신 아니오이까?
아니, 무슨 말이야?
어허, 고귀한 놈!
아니, 대감!
어허, 이런 미친놈을 보았나!
이런 대감,
이, 이 나쁜 놈!
이 대감,
고귀한 놈! 해영의 자리라 내 이놈! 내 이놈!
대감이야말로 당장 옥에 가두리라.
내 이놈! 이거 놓으시오!
놓으시오.
몸 고얀 놈.